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전기차는 폐배터리를 남긴다 라는 얘기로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요즘 시장에서 매우 핫한 산업이죠. 이 전기차 시장이 대세가 되면서 배터리 관련 기업에 관심이 높은데요. 이 배터리 리사이클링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나요?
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배터리 리사이클링은 재사용과 재활용, 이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전기차에 탑재되거나 혹은 다른 활용물에 활용됐던 그 배터리가 다시 재사용되는 측면이 있겠고, 아, 이건 사용하지 못할 거야, 재사용 못할 거야 라고 할 경우에는 다 부셔서 다시 배터리를 만든 데 쓰는 원료를 생산하는 재활용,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배터리 리사이클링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
일단은 전기차가 많이 활용될수록 폐배터리도 크게 증가할 겁니다. 배터리의 지금 성장 속도는 매년 약 37%로 굉장히 급속도로 배터리의 사용량이 증가되고 있는데요. 이러한 배터리는 5년 혹은 10년 정도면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. 폐배터리를 활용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경제적으로도 우리는 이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환경 문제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인데요. 미국의 작년에 발표했던 IRA라는 법이라든가 혹은 이번에 유럽에 발표한 내용도 전기차에 대해서 재활용하는 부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세금을 지원해 주겠다라는 그러한 법들을 다 통과시켜 놓기 때문에 리사이클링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최종 구성 종목을 결정할 때 리사이클링과 연관도가 굉장히 높은 기업들이 많이 투자될 수 있도록 구성했다. 리튬, 니켈, 망간과 같이 배터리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연료를 뽑아내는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부터 완성된 배터리를 만들면서 잘 수거할 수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SK이노베이션 같은 기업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
기존의 2차전지 기업에 투자하는 ETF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?
새로운 배터리를 만들거나 그리고 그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들거나 이 셀과 소재 기업들을 덩치 순서대로 나열해서 투자하면 사실 리사이클링에 아주 집중해서 투자하는 부분을 놓칠 수가 있어요. 2차전지 ETF와의 차이점은 이 배터리 리사이클링은 물론 중복된 산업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시가총액보다는 연관도에 더 높은 이 점수를 주었기 때문에 이 종목들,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의 비중 자체가 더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에 밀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실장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. 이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 성장이 가져올 또 하나의 거대한 변화, KB스타 배터리 리사이클링 아이셀렉 ETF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